방금 소개받은 유인신입니다. 저는 상표 브랜드로 서동한우로 유명해져 있는 그 유인신인데요. 저희가 하는 일은 농업회사법인 SD푸드 주식회사를 운영하고 있고, 저희가 외식하고 온라인 쇼핑몰, 그리고 식품, 식육 가공 이렇게 네 가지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한 21일 정도 하면 치즈향이 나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균주가 자리를 잡아서 변화하게 되는 시점이 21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습식 숙성 플러스 건조 숙성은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필연적으로 우리 유통 구조가 뭐 진공포장해서 고기를 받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게 만들어지는데, 저 같은 경우는 육가공 공장을 직접 운영을 하기 때문에 습식 숙성을 거치지 않고 바로 이제 건조 숙성을 합니다. 근데 습식 숙성을 거치면 우리 냉장고 같은 데서 나는 어떤 꿉꿉한 냄새가 약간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해도 최고의 제품은 나오지 않고, 습식 숙성을 거치지 않은 고기를 지방이나 뼈를 제거하지 않고 했을 때 노수율도 최고 적고 그 고기에서 잡내라든가 이런 게 전혀 없는 고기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진공 포장 했던 거 가지고 하면 잡내도 나고 그렇습니다. 이제 숙성과 발효를 뭐 얘기하면 드라이에이징은 숙성과 발효가 두 가지가 같이 돼야죠. 그러면 숙성하고 발효의 차이가 뭘까요? 숙성하고 발효의 차이는, 숙성은 성분은 변하지 않습니다. 근데 효소 분해 작용에 의해서 부드러워지고 단백질 맛이 약간 좋아지는 정도가 숙성이고, 성분이 변하면 발효입니다. 발효. 숙성은 성분은 변하지 않고 효소 작용에 의해서 부드러워지기만 하는 게 이제 숙성입니다. 그래서 이제 발효 과정이 꼭 거쳐져야 드라이에이징의 그 풍미, 그러니까 치즈 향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올라올 수 있죠. 원육의 중요성 아까도 말씀드렸죠. 진공 포장하지 않은 고기, 그리고 눈으로 봤을 때 우리가 보면 밥도 찬밥하고 찬밥 데펴놓은 거하고 새로 해서 뜸 잘 들여놓은 거고 이렇게 그냥 눈으로 봐도 다 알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고기가 봤을 때 윤기가 있고, 고기를 많이 취급하시는 분은 당연히 어느 시기가 되면 고기를 쳐다만 봐도 이게 도축한 지 한참 지났겠다, 보관을 잘했겠다, 못했겠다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원육이 굉장히 중요한데, 부분육을 다 트리밍 한 걸 가지고 드라이에이징을 하면 60일, 70일 못 합니다. 로스가 너무 많이 나서 근내 지방도가 2나 1이 되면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먹어주질 않습니다. 그 지방 맛이 길들여져 있어서 드라이에이징을 해도 약간의 지방이 있어야 돼서 한우는 마블링 그 근내 지방도가 3도나 4도 정도 되는 고기가 드라이에이징 했을 때 가장 적합한 게 2등급 3번, 1등급 4번. 근데 1등급 4번도 원가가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그래서 2등급 3번을 구할 수 있으면 2등급 3번이 숙성하는 데 가장 적합합니다. 수지타산하고 뭐 기술적인 문제고 여러 가지 했을 때 가장 좋습니다. 같은 등급이라면 거세보다 암소를 선택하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올레인산 함량이 거세보다 암소에 더 풍부합니다. 풍미가 굉장히 이렇게 진하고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으면 암소로 해야 됩니다. 암소는 20개월부터 200개월까지의 소가 있습니다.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 게. 그래서 200개월 된 소하고 20개월 된 소하고 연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잖아요. 근데 맛으로만 얘기하면, 질긴 거 빼고 맛으로만 얘기하면 200개월 된 게 더 맛있습니다. 식감까지 맛이라고 하면 안 맛있는 건데 그냥 그 순수한 맛의 맛만 따지면 개월수가 오래된 걸수록 맛있습니다. 근데 이제 200개월 되면 숙성을 해도 절대 안 부드러워집니다. 숙성은 단백질만 분해하는 일이지 근막이나 이런 건 분해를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고기 맛만 생각하면 한 100개월짜리 갖다 숙성해야 되는데, 제가 가내수공으로 저 혼자 숙성해서 그냥 식당에서 나 혼자 팔고 있으면 저는 100개월짜리 갖다 하겠습니다. 100개월짜리 갖다 하면 그 막이나 이런 걸 완전히 다 제거해야 되고 고기에 대한 지식이 굉장히 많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맛은 훨씬 더 좋아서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원육의 중요성, 효율성 높은 부위는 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등심, 안심, 채끝, 갈비는 뼈를 바르지 않고 지방을 제거하지 않고 그냥 숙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갈비는 마구리 떼내고 그 겉에 있는 양지 좀 떼내고 그냥 걸면 됩니다. 특히 갈비는 열흘 이상 하면 안 됩니다. 열흘 이상 하면 맛이 이 고기가 좀 얇잖아요. 굵지 않기 때문에 너무 많이 이렇게 수분이 증발하면 이 두께감이 없어져서 모양이 너무 안 나기도 하고, 열흘만 하면 이 갈비 조직이 쫄깃쫄깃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치밀한 조직은 아니에요. 안심이나 갈비는 치밀한 조직이 아니라고. 그래서 열흘만 해도 고기 속까지 이 발효 균주가 다 이렇게 들어가서 미생물이 작용을 합니다. 여기서 혹시 식당을 하시는 분 중에서 장사 안 된다, 한우를 파는데 뭐 돼지고기를 팔아서 장사 안 된다 이러신 분들은 한우 갈비 짝채로 떠다가 열흘씩만 걸어놓고 팔면 그동안 생각했던 맛하고 전혀 다른 맛이 납니다. 그리고 업진, 치마, 안창, 토시살도 얘들을 지방을 안 발라내고 숙성을 하면 한 15일, 20일 하면 됩니다. 근데 그렇게까지 해서 얻어지는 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일반 고기도 어쨌든 3일, 4일만 냉장고 다 펼쳐서 바람만 씌워놓으면 겉에가 약간 끄덕끄덕하고 검어진 거에 대해서 손님한테 설명해서 팔을 수 있으면 엄청나게 좋은 아이템입니다, 이것도. 그래서 어쨌든 엎치살, 치맛살은 그 지방이 있는 상태에서는 한 20일, 얘들은 어떤 이유가 됐든 일주일 넘기면 안 됩니다. 그래서 부분육은 부분육으로 들어올 때 이렇게 진공 포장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어서 부분육을 건조숙성하면 여러 가지로 분리합니다. 어쨌든 육가공하고 직거래를 해서 뭐가 선행돼야 되냐면 그동안 다 발라가지고 무게 달아서 거래를 했잖아요. 근데 기름을 붙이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등심하고 안심 채끝을 가져올 때 뼈가 붙은 상태, 기름이 붙은 상태로 가져오니까 거래 한번 하려면 거기하고 하려면 거기에 한 5번은 가야 돼요. 우리 스펙을 알려줘야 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때문에 계속 갑니다. 시장에 있는 게 아닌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거래를 하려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처음에. 근데 고깃집을 하려면 고기가 맛있어져야죠. 더불어서 여기 수입 갈비살 이런 거 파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게도 해동을 해가지고 2, 3일 풀어놨다 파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 그러면 피냄새, 비린내 다 없어집니다. 생선도 약간 말렸다가 팬에 구우면 훨씬 더 맛있어지잖아요. 그거 똑같은 원리입니다. 숙성고 설비는 기준이 현재 우리나라에 없습니다. 근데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 5년 동안 조그맣게 해가지고 계속 실험을 하면서 얻어진 겁니다. 그래서 어디에 있는 시설이 아니고 우리 공장에 있는 회사에 있는 시설은 유일하게 세계에서도 없는 시설이고 나만 갖고 있는 시설입니다. 근데 이제 일반 식당에서 사실 요거 하긴 어렵습니다. 서울에서 아니면 도시에서 집세 비싼데 그 안에다가 시설하면 비용이 안 나옵니다. 어쨌든 이 시설은 숙성을 할 때 최소한 드라이에이징 하려면 냉장고 두 칸은 무조건 있어야 합니다. 자, 한 칸에다 넣고 숙성을 하다가 사용을 하잖아요. 일부 잘라서. 아주 많이 나가면 통째로 빼서 다 쓰지만 거기 넣다 뺐다 계속 해야 하잖아요. 그리고 또 다음 고기 숙성을 해야 하잖아요. 근데 문을 계속 열고 닫고 하는데 우리같이 대형이면 하루에 100번 열어도 상관없습니다. 다 차단돼 있고 그래서. 근데 일반 냉장고 한 번만 열으면 공기 다 바뀝니다. 그럼 거기 있는 숙성 균주가 다 다시 자리 잡으려면 하루 이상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냉장고가 클수록 좋고 최소한 두 개는 합니다. 저희는 한 시스템을 돌리는데 한 번 생산하는데 세 개의 숙성실을 사용을 합니다. 공기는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그러니까 옆에서 때리면 대류 현상이 안 일어납니다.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이렇게 책상대로 걸면 위에서 바람이 이렇게 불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치고 올라가야 대류 현상이 생겨서 고기에 곰팡이가 안 생깁니다. 곰팡이는 바람하고 습도에서 좌우합니다. 어쨌든 곰팡이가 생기지 않게 하는 게 최고의 기술입니다. 그래서 바람은 그런 식으로 해야 되고, 균등하게 바람이 불지 않으면 바람이 안 닿는 곳은 습도 같은 게 몰리는 곳입니다. 그래서 부패까지 진행이 됩니다. 너무 심하면. 습도를 낮춰놓으면 절대 부패는 하지 않습니다. 근데 많이 마르고 발효가 잘 안 이루어집니다. 습도가 이제 적당해야 되는 거예요. 손실이 없으려면 습도를 낮추면 됩니다. 저희는 오랫동안 해갖고 접종을 찾아놨죠. 그리고 이제 숙성고를 새로 만들면 거기에다가 어떤 방법을 써서 해도 발효균이 잘 안 만들어집니다. 그 속에 화학 물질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저도 처음에 이제 조그맣게 조그맣게 여러 군데에서 하다가 공장을 져갖고 확 넣는데 발효가 안 일어나요. 발효가. 경험이죠. 아, 이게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했는데 화학물질 때문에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숙성고 비어있는 쪽을 난로를 피우고 환기시키고 난로를 피우고 환기시키고 EM 발효균 있죠? EM 가지고 전체 한번 뿌리고 다시 청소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균주가 잘 만들어지는 거는 온도가 높으면 바로 만들어져요. 근데 이제 부패균까지 같이 저희가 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어떻든 새집 증후군이 있어서 무조건 온도 높여서 환기를 몇 차례 시켜야 되고, 그리고 지방, 기름 있죠, 기름. 소고기 기름을 몇 마대 얻어다가 다 펼쳐 놓는 겁니다. 거기다. 바닥에다 다 펼쳐 놓으면 새집 증후군하고 지방에서 나오는 발효균주들이 이렇게 작용을 해서 새집 증후군을 없앨 수 있습니다. 안정화 과정을 거친 후 원육을 넣어서 숙성을 해야 됩니다. 집집마다 김치 담그고 된장 담그고 고추장 담는 법이 다르듯이 똑같이 하는데 다르잖아요, 맛이. 숙성도 똑같이 해도 같은 맛은 나지 않습니다. 매장의 환경이나 이런 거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숙성을 실질적으로 실행하는 건 3단계로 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저희가 뭐 초기 단계, 뭐 목적 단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네 가지는 설명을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1, 3, 4를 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2번은 특별한 맛을 내거나 이 제품을 사용하는 숙성 기간이 30일밖에 시간이 없어. 그럼 빨리 해야 하잖아요. 저희가 50일이 목표인데 30일 동안 그 맛을 유사하게 낼 때 사용하는 게 이제 2단계인데 일단 이제 설명을 들으시고 이거는 이제 각자 하실 때 응용을 하시면 됩니다. 온도는 1, 2도, 습도는 80%로 유지하고 이제 통풍 설비, 순환팬을 이용해서 하는 건데, 이건 뭐냐면 초기 단계인데 집 짓는 걸로 얘기하면 기초공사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건조 숙성이랑 드라이에이징이라는 게 여기는 드라이에다가 중점을 두는 겁니다. 이게 소고기를 빨리 겉을 말려서 진공 포장지처럼 포장한 것처럼 이렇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팬도 더 강하게 돌리고 습도도 80% 정도 유지되게 합니다.
2단계 이제 목적 단계인데 얘는 진짜 기술이 없으면 굉장히 위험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뭐 매장에서 가능하면 실험적으로 해보시고 나중에 사용을 해야 됩니다. 온도를 15도에 놓습니다. 저희가 급하면 25도도 사용합니다. 이 방법은 극약 처방이기 때문에 상시적으로 사용할 일은 없을 것 같고 혹 실험적으로 해보셔서 자기 기술이 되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한 번 됐다고 다음에 꼭 되지 않습니다. 제가 그것 때문에 수많은 그 원욕을 벌였습니다. 어떤 경우냐면 처음에 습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기계를 몰라가지고 습도 조절 없이 했어요. 그래서 3월 달에 이제 숙성을 시작을 하면 그때는 건조해가지고 나중에 보니까 건조 습도가 별로 없으니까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고 성공했다 하고서나 6월 달에 고기를 걸면 바로 장마철 오잖아요. 고기 뭐 천몇백만 원어치는 수시로 섞여서 <laughs> 내밀었습니다. 왜 그런지 몰랐어요, 처음에는. 아, 저번에 되는데 이번에 왜 안 되지? 그래서 거기에다가 숯을, 습도를 조절하려고 숯을 데펴서 냉장고에 넣었습니다. 숯을 넣으면 발효가 안 됩니다. 항균작용 때문에 발효가 되나 안 되나 눈을 확인 안 되잖아요. 근데 숙성 향이 전혀 안 납니다. 습도는 조절이 돼서 안 썩는데 <laughs> 이 우리가 뭐 숯이 뭐 원적외선 때문에 뭐 항균작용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아, 진짜 그게 맞다는 거를 숙성을 하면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3단계, 이게 진짜 거치는 단계인데 온도 5도, 습도 90% 이상으로 7 내지 15일간 하는데 이거는 이 날짜를 정확히 지킬 필요는 없어요. 실력이 안 되면 하루 이틀만 해도 됩니다. 왜냐면 깊이까지 온도가 고기 심부까지 올라가서 미생물이 빨리 작용하게 하는 방법이거든요. 이것도. 두 번째 단계는 거치시지 말고 요렇게 가면 됩니다. 저희는 두 개를 필요에 따라서 활용해서 해놓는데 그러려면 어마어마한 시설을 잘 갖춰야 됩니다. 4단계 가는데 이게 이제 마지막인데 온도 3도, 습도 80% 유지해가지고 10 내지 20여일간 숙성을 합니다. 여기서 유통이 안 되면 뭐 40일도 하고 30일도 할 수 있겠죠. 근데 한계점이 너무 넘어가면 제품을 생산해서 냉동을 합니다. 고기는 살아있는 생물하고 똑같아서 계속 보관하면 계속 어떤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갖고 있는 여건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다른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같은 내가 해도 같은 냉장고 안에다 해도 똑같이 넣고 똑같이 넣어도 똑같이 생산을 해도 맛이 다 다릅니다. 근데 시설이 잘 갖춰져 있으면 맛의 차이가 10%, 20% 선입니다. 근데 제품을 생산해서 판매하거나 하려면 그래도 이 맛의 갭이 적게 나야 하잖아요. 저희는 거의 20% 선에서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변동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몸으로 직접 부딪혀서 경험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온도 얘기한 대로 하면 다 똑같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자기 경험치가 쌓여져야 이 갭을 줄일 수 있고 제품으로서 어떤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실패율은 경험을 많이 하면 없어집니다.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은 피해를 본 게 1억 5천만 원치 고기 버렸습니다. 판매 가격을 1억 원어치, 원육으로 한 7천, 8천 정도 되죠. 돈을 많이 버릴수록 기술은 더 큰 걸 계속 배웠습니다. 미생물이나 이런 것 때문에 실패한 게 아니고 기계적인 것 때문에 전혀 생각지도 않은 데서 이렇게 됐고, 하나의 시스템으로 가다 보니까 한 번 피해를 보면 엄청난 피해를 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생각하고 있는 게 1, 2, 3으로 안 가고 같은 자리에다 놓고 얘를 1, 2, 3을 진행을 하고 온도를 바꿔서, 그래서 그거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피해를 보면 극한만 보고 말해야 되는데 어디서 그런지도 모르고 어쨌든 그거 찾아내는데 비용도 몇 천만 원 들어갔습니다. 긴 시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